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왕자님이 파티를 연대 나도 가고 싶어. 어? 어디가? 날 보내주지 않을 거야? 어떡하지? 이 여자가 지금 길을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또다시 돌아온 세이브 더 걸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게임이 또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요. 일단 꽤나 좀 다른 분위기에서 게임이 시작되는데, 그러면은 이쁜 옷을 입고 가야지. 샤라랑. 에헤. 지나가. 아! 발 걸어버립니다. Oh my god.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그럼 이번에는 하녀복 같은 거 선택해보도록 할게요. 선택! 뿅! 하녀복! 헤헤헤헤! 비웃네. 그걸로 간다고? 그럼 보내주지. 요런 느낌. 그래서 이번에는 화분은 어떻게 된 거니? 하고 좀 언니들이 혼내는 약간 신데렐라 스토리인 것 같은데 케이크를 줘보도록 할게요. 이거 드세요. 예, 던져! 얼굴에 맞춰버리기 이제 뚝배기 깨졌습니다. 부활. 자, 그럼 이번에는 빗자루? 샥샥 청소해주시면은, 와, 청소하고 겨우 넘어가기. 울고 있네. 뭐야, 어딜 가려는 거니? 바닥부터 닦아라. 너무 지저분하구나. 바닥에 약간 이거 독극물을 뿌린 것 같은데 이 사람 뭐야? 마녀야? 뭐야? 얼굴 상당히 이상하게 생겼는데 점프하기랑 헤어드라이기가 있습니다. 일단 왠지 점프하기가 정답일 것 같은 느낌? 점프? 오, 뭐 슈퍼마리오야 뭐야? 넘어가서 겨우 왕자를 만나러 가는 스토리 클리어. 그래서 아이템은? 벽지 뭐냐 이거? 안 받아. 그럼 이번에는 헤어드라이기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정답일 것 같은데? 말려버리기? 오! 뭐야, 지렁이가 자라버렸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지렁이들 여러분? 징그러! 그럼 바로 이어서 76스테이지. 아까 거기서 탈출을 했죠? 여기서 벗어나야 해! 또 벗어나야 한다고? 주차장? 주차장인데 호박이랑 SG? 요거는 고급차가 나올 것 같은데 고급차 선택! 아! 외발 자전거였네. Oh my god. 아까 자동차 마크인 줄. 그럼 이번에 호박마차. 뿅! 호박마차 나와라! 진짜 신데렐라 스토리인데? 정말 우아한 나자네. 가자. 마차인데 말이 없네? 자, 가주시면서 어떻게 간 거야? 신발이 너무 아름다워. 자, 유리구두, 도끼랑 마법봉. 아니, 도끼가 범죄 아닙니까? 부셔버려! 뭐 하는 거지? 역시 범죄잼. 도둑이야, 나랑 함께 가! 도둑질을 하려던 그녀. 그럼 이번엔 마법봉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뿅! 나도 이런 신발이 있으면 무도회에 갈 수 있을 텐데. 무도회에 갈 준비를 해. 기도했더니만은 고마워, 마법사가 나타났습니다. 요정잼. 자, 그렇게 멀리는 걸어갈 수 없어. 탈 것이 필요해. 옷까지 이쁘게 입어주시고 핸드폰이랑 택시. 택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양평! 뭐야, 가버렸어. 택시 애들 가버렸어. 물까지. Oh my god. 하지만 부활하기 해서 이번엔 핸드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띡띡띡띡. 이거 찾기인가? 여보세요? 예, 일로 오세요. 누가 오나? 오, 호박마차 블록이 쟤 뭐야? 아니 누가 있나? 다음 스테이지. 또 바로 77 스테이지는 또 이렇게 걸어가 주면서 왕궁으로 갑니다. 드디어. 에헤, 댄스 댄스. 왕자님 어떻게 하면 왕자님의 뭐라고 뭐 대사 너무 빨리 지나갔어.
뭐요?
왕자님의 친해질 수 있을까요? 뭐 와인이랑 고기가 있는데 고기가 정답일 것 같기 때문에 와인.
뭐요?
예, 와인을 먹어요. 취했어. 에, 아. 꽈당 넘어져 버리기지. 너무 빨리 취하는데? 그럼 이번엔 고기 선택!
느껴본 적 있어?
이게 정답이라고? 자, 고기 냄새를 유혹하기지. Oh my god. 맛있어! 아니 음식으로 유혹하다니. 제가 이 춤을 춰도 될까요? 댄스 댄스 파티. 어? 이 바나나 껍질을 밟고 미끄러지게 만드는 거야? 이번엔 얘 관점에서 게임을 하는 건가? 자, 저격총이랑 거미가 있습니다. 정답이 거미일 것 같기 때문에 저격총? 스나이퍼! 감히 우리 주인공을 탕! 아, 안돼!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내 즐거움을 망쳐버렸어! 바나나 맞춰버리기 이제. 그럼 이번엔 거미 선택! 슈! 아, 거미를 놀래켰는데 얘까지 놀라버렸어요. 주인공까지. 그럼 다시 한번 저격총으로 뚝배기 깨주시고. 자, 시간이 얼마 없어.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뽀뽀하기랑 전화기. 뽀뽀 쭉! 뽀뽀 쭉! 하는데? 이런. 시간이 얼마 없다니까 뽀뽀하려다가 와, 들켜버렸어 정체. 부활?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해주시면 핸드폰. 호박마차 날 어서 데려다 주렴. 빨리 와. 랄랄라. 오, 바로 여기다 소환제. 뭐야 이거 소환하는 건데? 오, 변신 풀렸잖아. 도망가. 이게 리얼 그냥 신데렐라 스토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바로 78 스테이지. 또 막 집안일 하고 있는데 혼을 나고 있어. 야, 이 녀석아 더 잘 치워. 마스크랑 헤드셋. 마스크로 입을 막아버리기 잼. 뱉고 랄랄랄랄랄라. 아니 마스크를 씌워? 그럼 요번에 헤드셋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헤드셋? 아, 잔소리 안 듣고 음악 들어버리기? 뭐라 계속 짓거려봐. <laughs> 벗고 지쳤습니다 지금. 이서 바닥 청소를 하려무나 또 여기 침을 뱉었는데 시간이랑 마법 빗자루. 이거 시간 되돌리기지? 시간을 되돌리는 자. 뚜루루루. 와, <laughs> 입에 들어가다 이 침이. 그럼 이번엔 마법 빗자루 뿅! 헷! 던져버려! 아! 왕자님을 맞춰버렸다 실수로. 아, 요렇게 되는구나. 다시 한번 침 먹여주시고 아! 하면서 왕자님 나타나면서 구두 니 꺼져. 오, 좋았어. 나이스. 사랑을 나눠요 우리 왕자님 하면서 뭐야, 몽둥이랑 망치?
뭐요?
가위랑 투구가 있는데 투구? 기사가 나타납니다. 잠깐! 감히 우리 공주님을 저리가! 기사대 나타나기제. 와, 엄청 살벌한데?
Love love 했다. Love love. Wow, love 엔딩. 우리 왕자님. 그럼 이번엔 가위 한번 선택해보도록 할게요. 가위? 싹둑싹둑. 대머리 만들어버리기. <laughs> 아! 왕자님까지? 내 아름다운 머릿결. <laughs> 아니 이건 뭐 코믹 엔딩이? <laughs> 아니 단체 대머리 엔딩은 또 뭐야? 대머리 왜 이렇게 좋아해 이 사람? 그럼 바로 79스테이지. 여기 또 어디야? 정말 멋진 날이에요. 항상 어디를? 오! 오 뭐야? 떨어졌어. 봉. 어떻게 이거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의자랑 밧줄이 있는데 요거 밧줄 한번 선택해보도록 할게요. 자, 밧줄 걸어! 낑낑 걸어서 올라가! 나무가 쓰러집니다. Oh my god. 더 갇혔어. 그럼 이번에 의자 선택병? 의자 위에 올라가! 헤이! 점프하기. 와, 점프력이 높다. 해냈어! 사과나무가 있는데 사과를 먹고 싶어요. 자, 회오리랑 몽둥이. 회오리 물어버려. 오! 와우, 맛있는 사과. 자연에 정말 감사해. <laughs> 자연이 준 선물잼. 그럼 이번엔 몽둥이 선택! 땅땅 땅땅 떨어뜨리면 오! 꿀벌통이 갑자기 등장한 벌꿀잼. 다시 한번 사과 먹어주시고 밧줄 튼다 잘 모르겠어 라면서 밧줄이 있습니다. 곰이랑 막대기. 막대기가 답일 것 같은데요? 막대기 타고 가? 에헤. 어야! 중에 끊어져 버렸습니다. 구두라 그런가? 그럼 이번에 다시 한번 곰 선택? 이게 정답이라고? 뭐야? 곰이 나타나면서 놀래키기. 야! 아, 곰이에요! 와, 역시 생존 본능 짱짱잼. 저기 건너가 버리네. 자, 바로 80 스테이지는 뭐야? 또 걷다가 뱀이 나타났어. 이렇게 큰 바위라니? 아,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거랑 트램폴린이 있는데 트램폴린? 뿅. 와, 완벽해. 그럼 이번엔 사다리 선택! 올라가 주시고. 와! 뱀이야, 뱀 너무 싫어. 오, 코끼리? 코끼리가 길을 막고 있어. 아, 이거 웅크리고 있는 거랑 방패가 있는데 방패? 이게 정답이야? 막아버리기? 빼기. 그 땅으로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코로. 이번에 웅크리기 선택. 이게 정답이라고? 웅크리기? 아, 바닥에 숨기제. 넘어가 버립니다. 왜 안 떨어지는 거야? 10년 감수했어. <laughs> 뭐지? 지나가면서 거미줄이 막 있는 나무인데. 오! 오! 절 내보내주세요. 거미 쌓였어. 가위랑 불. 불? 불. 아! 타버렸어 본인까지. 이번엔 가위? 싹싹싹. 이제 자유다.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 주시면서 자, 81 스테이지. 예헤!
목말라. 아, 나 바로 앞에 물이 있는데 빨대로 꽂아 먹어버려. 마셔도 되는 물인지 잘 모르겠. 아, 식중독 걸려버리기 잼. 여러분 따라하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엔 주전자? 물 끓여 먹기? 오, 물 끓여 먹기지. 오, 역시 물은 끓여 먹어야 돼.
맛있다.
다음 수 넘어가 주시면서, 오! 어떻게 하면 이 뗏목이 움직일까? 선풍기랑 대나무가 있는데 선풍기? 이게 정답일 것 같기 때문에 대나무. 뭐야. 아, 대나무가 땅에 박혀버렸어. 그럼 이번엔 선풍기 선택! 역시 선풍기야 정답. 오, 악어 엄청 큰 악어. 커다란 악어다. 이번엔 낚싯대랑 마스크. 마스크 씌워버려. 에이, 못 물지? 오! 뜯어버렸어. 자, 부활해주시고. 이번 낚싯대? 낚시해버리기? 왜? 뭐야, 사람이었어? 뭐야 저 사람 뭐야? 겁나 이상한데 이거? 자, 바로 이어서 또 뗏목 타줘 가면서 뗏목이 걸렸어. 도끼랑 또 대나무 막대기. 다시 한번 대나무? 이양 넘어버리기? 이번엔 이게 정답이네. 그럼 이번엔 도끼 선택? 도끼로? 아! 도끼가 망가져버렸어. 얼마나 단단한 거야 이거. 가자. 폭포로 떨어져. 폭포다. 떨어지기 직전인데 다시 한번 대나무. 뿅? 아, 부서졌어. 그럼 이번엔 풍선 선택. 이게 정답이라고? 선택? 이 등에 매달고 가버리기. 날 수 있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공중을 날아다니는 거 엄청 큰 꿀벌. 이거 포켓몬 아니야 이거? 붕붕이? 아니 독침붕? 독수리랑 스프레이. 스프레이 뿌려버리기. 저리가. 하지만 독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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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버립니다. Oh my god. 부활. 그럼 요번에는 독수리 선택. 가라 독수리. 자꾸 날아가 버리기 이제. 나에게 점심일 뿐이지. 넘어가 주시면서 여기는 어디지? 뭐야? 갑자기 로보트가 길을 막고 있어. 어쩌면 좋을까? 몽둥이랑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 싱. 점프해서 넘어가 버리기 뭐야? 그럼 이번엔 몽둥이 선택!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알가! 알가!
그래서 두 대.
역시 로보트인데 그걸로 되겠니? 다시 한번 점프 뛰어주시고 스케이트보드. 너 과학실 같은 데가? 뭐야? 연구소인가? 나를 따라잡았어! 얘가 막 쫓아오는데 뭐야, 개미 더듬이야 뭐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네트 같은 거는 압정. 네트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로 막아버리기. 빨리 도망쳐야겠네. 역시 저게 정답. 나를 따라잡았어. 그럼 이번에 압정 선택? 뿅! 뿌려버려! 어리석은 인간 같으니 압정 따위로는 뭐 막을 수 없어. 다시 한번 네트로 막아주시고 빨리 도망쳐야겠네. 뭐야? 이상 과학자 아인슈타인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자, 아인슈타인 등장했는데 이상한 기계장치 같은 게 있습니다. 막 떠다녀. 크레인이랑 이상한 볼 같은 거? 크레인이랑 볼. 그러면 요 크레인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크레인? 잡아 끌어버려. 레이저빔! 와우. 자기가 끌려가도 레이저빔 쏴버립니다. 그럼 요번엔 철퇴 선택! 뻥! 짜부시켜버리기. 감히 까불어? 도망쳐!
자, 바로 클리어 해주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오! 제트팩에 문제가 있어! 아, 추락잼 불이 붙었어! 뭐야! 상당히 위급한 순간인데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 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또 추가로 이 여자의 아빠로 추정이 되는 이 과학자 아인슈타인의 이 불타는 응급 상황 추가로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 플레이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기까지. 뿅!